이천십 년에 최고의 사랑을 받으신 그리고 이천이십 년을 바라보고 있는 세 분인데, 디너쇼라는 무대는 사실 아무나 설 수 있는 무대는 아니잖아요. 세 분 디너쇼는 처음이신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어떤 느낌을 갖고 계신지?
우리 미애 씨는요?
네, 어, 잊을 수 없는 무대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어, 지금 저희 미스트롯 멤버들이 다들 무명 시절 아니면 뭐 연습, 저처럼 아주 긴 연습생 생활
예.
네.
뭐 이렇게 하면서 지내왔기 때문에 사실 뭐 머릿속에 그려보지도 못한 그런 네, 무대예요, 사실은.
예.
디너쇼가?
네.
그렇죠.
그래서 처음으로 정말 저는 좀 많이 이렇게 벅찬?
네.
음.
그리고 많이 떨었던 그랬어요.
예.
준비하면서도 사실.
어,
네.
네. 서로의 노래 중에 아, 이 노래는 내 노래는 아니지만 좀 내가 좀 갖고 싶다 하는 노래.
갖고 싶다.
예, 예.
이런 노래요.
미애 씨는 그냥
네.
뭘 하면 될까요?
혼자서도 잘하시는 분이에요.
혼자 노래를 자주 바꿔 부르세요.
예.
혼자서 잘해요?
우리, 네.
원래 그 이선희 모창을 하셔서 리틀 이선희라는 아름다운 강산, 아름다운 강산 한번 불러달라는데요.
맞아요. 리틀 이선희로 굉장히 아, 아름다운 강산이요.
예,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괜찮으세요, 미애 씨?
예, 예.
제 노래는 아무도 안 불러주나요?
아니, 아니, 워낙에 잘하시니까 이선희 씨는.
<laughs> 여러분들이 불러주세요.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어, J에게 네.
예. J에게 할까요? J에게도 좋아하시니까 한번, 예.
네.
J에게.
지 스치는 바람에 지 아름다운 여름날이 멀리 사라졌다 해도 지 난 너를 못 잊어. 지 난 너를 사랑해.
와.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네,
아름다운 강산 한번 하겠습니다. 예.
빰빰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빰빰빠바밤
대박이네요. 진짜 대박이네요.
저희가 이렇게까지 열창을 부탁드린 건 아니었는데, 살짝 개인기 정도로 부탁드렸는데, 너무나 본인 노래보다 더 열심히 하시네요.
네, 왠지 열, 열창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예, 예.
<laughs> 네.
어, 잘 들었습니다. 예, 예. 예. 홍자 씨는 어때요?
네.
네, 정말 언니 말처럼 이천십구 년도는 정말 어, 한순간도 빠지지 않고 어, 빠짐없이 정말 특별한 순간순간이 아닐 수가 없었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저에게도 많은 팬들이 생겼고 많은 사랑을 받았다는 그게 정말 가장 큰 어, 저에게 특별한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
송가인 씨 노래 중에 좀 탐나는 노래 있습니까?
엄, 어, 엄마 아리랑?
엄마 아리랑?
예, 예, 예.
엄마 아리랑.
혹시 그 엄마 아리랑 약간 송가인 씨 거 좀, 예, 부르시, 불러봐 주실 수 있어요?
조금만 불러볼까요, 그러면?
예, 예, 조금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엄마 아리랑 좋죠.
엄마 아리랑. 우리 홍자 씨가 부르는.
예.
네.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laughs>
엄마 아리랑.
야, 똑같다.
소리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송가인이랑 똑같네. 어, 약간.